오늘 함께 살펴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사 절에서 사십이 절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요 검을 주러 왔노라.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리라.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자기 목숨을 얻는 자는 잃을 것이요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으리라. 너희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영접하는 것이고 나를 영접하는 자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하는 것이니라. 선지자의 이름으로 선지자를 영접하는 자는 선지자의 상을 받을 것이요 의인의 이름으로 의인을 영접하는 자는 의인의 상을 받을 것이요 또 누구든지 제자의 이름으로 이 작은 자 중 하나에게 냉수 한 그릇이라도 주는 자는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그 사람이 결단코 상을 잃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네. 예수님은 화평을 주러 오셨습니다. 에베소서 이 장을 보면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라고 말하며 원수된 자들을 하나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과 원수된 관계를 화목하게 하셨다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앞서 산상 설교를 통해서 화평케 하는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삼십사 절에서 예수님은 뜻밖의 말씀을 하시죠. 예수님은 내가 세상에 화평을 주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제자들은 매우 의아하지 않았겠습니까? 계속 화평, 화평을 말씀하시다가 갑자기 화평이 아니라 검을 주러 오셨다니 말이죠. 화평은 다른 말로 평화라고도 합니다. 반대로 검, 곧 칼은 나누어짐, 다툼과 분열을, 분열을 의미합니다. 이어서 삼십오 절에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온 것은 사람이 그 아버지와 딸이 어머니와 며느리가 시어머니와 불화하게 하려 함이라. 예수님으로 인해 가장 가까운 관계인 가족 관계에 있어서 불화가 발생하고 갈등이 일어난다는 말입니다. 불신자들이 이것만 보았을 때 기독교는 가정의 불화를 일으키는 사악한 종교라고 여기기 쉬워 보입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전체 성경 가운데 예수님이 하신 말씀의 의미를 잘 살펴보아야 합니다.
성경 전체에서 일관되게 말하고 있는 바 예수님의 오심의 궁극적인 목적은 화평입니다. 예수님은 사람과 하나님과의 원수된 관계를 화평케 하시기 위해 오셨고, 나아가 사람과 다른 사람과의 관계를, 자신과의 관계를, 이 피조 세계와의 관계를 회복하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은 화평케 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나 그 화평 이전에 반드시 분열도 있을 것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온전한 복음이 선포되면 두 가지 반응이 나타납니다. 하나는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것과 다른 하나는 완강하게 거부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을 복음서와 사도행전을 통해서 잘 살펴볼 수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과 제자들이 복음을 전하였을 때 그것이 나타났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은 분열을 조장할 목적으로 사역하지 않았지만 온전한 복음이 선포되자 사람들은 두 부류로 나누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분열은 한 가족 내에서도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한 사람은 그 복음을 기쁨으로 받아들이지만 다른 한 사람은 완강하게 거부합니다. 그로 인해서 갈등이 일어나게 되고 집안 식구가 원수가 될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모태신앙이 아닌 불신자의 가정에서 신앙생활 하신 분들은 이 말의 의미가 조금 더 깊게 와닿으실 것입니다. 이전에 한 전도사님에게서 자신이 신학대학원을 가기 전에 하나님께서 마태복음 십 장 삼십육 절 사람의 원수가 자기 집안 식구라는 말씀을 주셨다라고 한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 전도사님 또한 불신 가정에서 신앙생활을 하며 무척 어려움을 겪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신앙으로 인해 갈등을 겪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그렇다면 이러한 가운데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삼십칠 절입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예수님은 무척 세게 말씀하시고 계신 것 같습니다. 여기서 부모와 자식보다 예수님을 더 사랑하는 자는 복음으로 인해 가족에게 갈등이 생겼다고 예수님을 저버리는 행동을 하는 자를 가리킵니다. 가정의 화평을 위해 신앙을 저버리는 행위를 가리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자들은 예수님께 합당하지 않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쉽게 말하면 내 제자가 될 자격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이 말은 가족을 사랑하지 말라, 가족을 무조건 배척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당연히 이웃 사랑을 하라고 하셨으니까 가장 가까운 이웃인 가족을 사랑해야겠죠. 그러나 때로는 예수님을 따름에 있어 가장 귀하다고 여겨지는 가장 사랑스러운 가족조차 심지어 포기할 수 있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이 최우선이 되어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어서 예수님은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삼십팔 절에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리라. 앞서 예수님보다 가족을 더 사랑하는 자는 예수님께 합당하지 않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에 더하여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자도 예수님께 합당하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을 들은 당시 제자들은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있는지 잘 알았습니다. 십자가는 로마 제국의 반역자들에게 내어지는, 내려지는 형벌이었습니다. 자기 십자가를 진다는 것은 고난을 받는 것이요 곧 죽는 것을 의미했습니다. 예수님은 목숨을 잃을 각오를 가지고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자는 제자가 될 자격이 없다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삼십구 절에서도 나를 위하여 자기 목숨을 잃는 자는 얻을 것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까? 여기서도 목숨을 잃는 것은 예수님을 위해 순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순교만을 또 의미하지 않습니다. 목숨이라는 말이 다른 곳에서 자아, 자기 자신을 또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본다면 자기 십자가를 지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예수 십자가의 제자도의 핵심인 것입니다. 밀레니얼 세대라고 불리는 엠지세대의 가장 큰 특징이 자기 중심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엠지세대를 가리켜 me generation이라고도 부릅니다. 자기 의사를 잘 표현하고 자기 개발을 열심히 하는 등 좋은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른 한편으로는 자기가 너무나 중요하기에 다른 이들을 위해서 기꺼이 손해를 보거나 희생을 감수하는 것을 무척 꺼려한다고 합니다. 모든 것이 자기에게 집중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엠지세대만의 문제일까요? 사실 모든 사람들의 특징입니다. 기성세대들은 그것을 누르며 살았고 엠지세대들은 그것을 표출한 것일 뿐입니다. 우리 모두는 자기를 섬기며 살아가기 쉽습니다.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는 것도 결국은 자기 자신을 위한 것이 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저마다 결국은 자기 우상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예수님의 최우선순위에 두지 아니하고 또한 자기를 부인하지 아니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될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러한 가르침에 비추어 우리 자신을 볼 때 우리는 어떻습니까? 제자이십니까? 어떻습니까? 저 자신만 보더라도 참 제자입니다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떠십니까?
다들 비슷하시겠죠. 제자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어떻게 보면은 우리 평생 일생의 과업일 것입니다. 매일의 삶 가운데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을 때 예수님을 다른 무엇보다도 최고로 여길 수 있으며 우리 자신을 철저히 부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곧 오늘 우리가 진정으로 사는 길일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 우리가 자세히 살펴보지 않았지만 이렇게 제자도를 따르는 자들에게 상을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감으로써 예수의 참된 제자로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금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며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를 위해 자기를 부인하고 희생하신 예수님의 본을 따라 오늘 하루도 우리 자신을 부인하며 온전히 예수님을 존귀케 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성령께서 도와주시기를 이 시간 함께 기도하시며 나아가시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